안녕하십니까, 양심중고차 김철환입니다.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이렇게 따뜻할 때는 장사가 좀 되고 열심히 살아가는데, 코로나가 상당히 오래 가니까 모든 사람 다 힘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 양심중고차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QM5 차량인데, 2년 전에 제가 이 차량을 팔았습니다. 팔았는데 이 차량을 다시 가져오셔가지고 저한테 주신다고 해가지고 엊그제 저한테 주고 가셨습니다. QM5 SE 차량인데 원래 전주에서 한 사람이 쭉 타는 차예요. 근데 그것을 갖다가 천안에서 사장님께서 가져간 다음에 잘 타시고 차량을 저한테 주신 거죠. 차량 상태는 연식이 2008년식이긴 한데 그래도 그냥 쓸만한 차라고 말씀드릴게요, 제가. 자, 일단은 제가 시동 한번 걸어보고 그리고 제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얘는 모델이 SE 모델이긴 한데 이렇게 보시면은 스마트 키는 이게 있긴 한데 얘를 꼽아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야 시동이 걸립니다. 그 사장님이 가져가셔가지고 이 내비하고 그 다음에 블랙박스랑 이런 것들은 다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그냥 뭐 예를 들어 스포티지나 투싼 이런 것보다도 삼성차를 좋아하시는 분한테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성능장 가가지고 하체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실내와 외관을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5에 7924 하체를 보도록 삼성차 하체는 뭐 다 알다시피 워낙 부식이 아예 없는 차니까 SM520도 부식이 없어요. 그 정도로 삼성차는, 우리 삼성차가 우리나라 차가 아니기 때문에 보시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그냥 양호한 하체를 가지고 있네요. 다 차량 같습니다.
자, 성능 검사 결과 사고는 운전사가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아쉽게 조수석에 문짝하고 휀다가 교환했네요. 근데 뭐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14년 넘은 차인데 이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죠. 쓸 수 있죠. 그리고 다행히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이렇게 미세누유가 없으면은 이렇게 성능보험회사에서 서비스를 한 달에 2000km는 엔진, 뭐 변속기, 그다음 원동기, 동력장치, 주행장치, 제동장치 이렇게 다 해줍니다. 그러니까 오일을 보면은 사가시고 한 다음에 이상이 있으면은 이 보험으로 처리를 다 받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도 편하고 여러분도 편하고, 아, 정말 이게 이 보험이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요 13만 9천 킬로입니다. 이렇게 이 14년 넘은데도 주행거리가 13만 킬로면은 상당히 주행을 안 한 겁니다. 대부분 이런 차들이 20만 넘는데 얘는 주행을 거의, 거의 하지 않았답니다. 그런 부분이 이 차량의 최고의 장점이죠. 이런 거 이제 백미러 접는 거 이렇게 하면 접어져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이쪽에 보면은 창문이 있고, 얘는 이 문 여는 게 가운데 있어요. 가운데 있어 가지고 일반 현대기아하고는 틀립니다. 자, 그리고 에어컨도 잘 나오고 블루투스도 여기 쪽에 있습니다. 자, 주행 테스트 하겠습니다. 80km, 그 다음에 90km, 100km. 자, 핸들 놔도 크게 떨림도 없고 괜찮은 것 같아요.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은. 자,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실내는 괜찮습니다. 대시보드나 뭐 다시방 이런데 특별하게 기스가 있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보면은 그렇죠. 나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와서 이쪽 마찬가지고 괜찮습니다. 다음에 뭐 여기는 뭐 라디오 그런 거기 때문에 특별하게 보여드릴 건 없고요. 이렇게 돌려서 켜는 거죠. SE 모델이라서 LE나 그런 것들이 아니라 플루토 에어컨이 이런 건 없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자, 세월의 흔적으로 가죽이 약간 해졌네요. 이건 제가 하나 깨끗한 걸로 복원해 놓겠습니다. 타이어하고 외관을 제가 좀 더 보여드릴게요. 타이어 상태는 한 70%, 60%, 70% 남아 있습니다. 지금 교환할 시기는 아닌 것 같아요. 뒤에도 마찬가지고요. 괜찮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게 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위에가 이렇게 열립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편하게 할 수가 있죠. 이걸 제끼면은 같이 열려지고, 이게 짱짱해요. 이게 앉아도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앉아도 괜찮기 때문에 이게 또 좀 약간 편리한 점이 있습니다. 현대기아차하고는 약간 다른 게 있죠. 자, 후방 감지기는 여기 들어가 있고요. 은색이라서 뭐 세차도 편하고 그냥 무난해요. 뭐. 자, 뒷자리를 보여드릴게요. 뒷자리 시트는 뭐 까지거나 그런 거는 하나 없습니다. 자, 물론 이 시트가 가죽은 아니에요. 가죽은 아니고 이제 레저용으로 이제 씌운 건데 가죽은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박음질이 되어 있는 거죠. 레저용으로 해가지고. 자, 그리고 조수석 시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옆자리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보면은. 자, 뭐 제가 이 차가 뭐 보여줄 게 많다라고 말씀 못 드리지만 이 차를 제가 소개하는 이유는 정말 300만원대에서 이런 RV차 적당한 구했으면 이 차가 최고입니다. 제가 이 차량은 390만원에 판매할 테니까요. 네, 차량 마음에 드시면은 바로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키로수도 적당하고 그 다음에 사고 뭐 단순 교환 있지만 특별하게 큰 사고도 없고 그냥 만만한 금액대의 차량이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 자, 사고는 여기 문자가 하나, 여기 문자가 하나, 그 다음에 앞에 휀다만 있습니다. 뭐 본네트나 앞에는 안 먹었습니다. 자, 오늘도 이 차량을 제가 만만한 금액대의 중고차 차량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충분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물론 이제 다시 광택 내고 해서 올리겠지만 그래도 이 차 마음에 드시면은 미리미리 서둘러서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그분이 쓸만한 차를 구할 수 있답니다. 자, 또 좋은 영상 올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중고차 김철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